남구가 이천이십오 년 예산편성 예정인 시책과 역점 사업을 대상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설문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추진 예정 주요 사업에 대한 의견과 재정운영 관심도 및 방향입니다. 기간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이며 참여 방법은 네이버 폼을 통해 설문에 참여하면 됩니다. 사회적 취약계층의 돌봄 교육 다양화와 학습 격차의 최소화를 위한 스마트 지역아동센터 구축 사업이 이달부터 진행됩니다. 남구청 민생경제과는 관내 구립도서관과 연계해 쌍방향 원격 화상 수업을 진행하고 문화공연 콘텐츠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푸른길 도서관과 청소년 도서관, 그리고 효촌 어울림 도서관의 내부 공간을 활용해 스튜디오도 함께 조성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남구가 구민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암 의심 판정을 받은 유소견자에게 이 차 검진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사 년 국가 암검진자 중 남구에 거주하고 암 의심 판정을 받은 유소견자이며 최대 육만 원 이내로 지원 가능합니다. 신청을 원할 경우 구비 서류를 지참하여 주월건강생활지원센터로 방문 제출하면 됩니다. 자치단체 지방세 시스템 작업에 따라 오는 이십육 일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지방세 관련하여 전체 서비스가 일시 중단됩니다. 중단되는 서비스는 납세 증명서와 같은 지방세 관련 재증명 발급 등입니다. 위택스를 통한 전자수납은 정상 이용 가능하고 지방세 신고와 신청, 조회와 납부는 이용 불가합니다. 지금까지 시월 이십오일 한 주 브리핑 배경삼이었습니다.